세계최대 삼존 아미타대불을 모신 천태산. 천태산은 경상남도 양산시 원동면 용당리에 천태산의 돌병풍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주차장에 들어서면 시원한 물소리에 가까이 다가가면 작은 폭포가 발걸음을 멈추게 합니다. 폭포 오른편에는 천태산 통천제일문, 현판이 적힌 일주문을 마주합니다. 천태사를 품은 천태산은 천성산, 영축산과 함께 양산의 3대 명산으로 꼽힌다. 중국 저장성의 천태산과 모습이 비슷해 이름 지어졌다는 설이 있으나 옛 지도에 표기되어 있는 천대암산이라는 이름이 보다 일격에 수긍됩니다. 저에게는 무한한 에너지가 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옛부터 국운을 좌우할 수 있는 상서로운 전기가 서려있는 명산이라 전해지고 있습니다. 천태사는 신라 원효스님 창건사찰로 열이 모셔진 마애삼존 아미타대불은 천연 암벽 깊이 숨어 계시다. 중건주이신 진우대사 천일기도 중 현몽으로 5년간 불사 끝에 2009년 6월 28일 저만 세상에 나투셨습니다. 현재의 당으로는 대웅전과 나한전, 지장전, 산신, 칠성, 용왕님을 모신 작은 정각들과 모든 중생들의 병을 고치고 복을 주시는 약사여래 부처님과 지혜를 주시는 문수보살님, 그리고 만가지 덕행을 주시는 보현보살님을 모신 천태석굴이 있습니다. 천태산의 전기가 서린 천태석굴입니다. 천태석굴에서 바라본 무량수궁의 전경입니다.
천태사의 대표 불전인 무량수궁은 자연암벽을 깎아 만든 마애불이며 거대한 마애불에 압도당하는 기분입니다. 10만억 국토를 지나 계시는 극락세계 교주인 신 아미타대불의 높이가 16m, 좌우 역시 관음보살과 대세지보살님이 시연된 사실상 세계 최대 삼존 아미타대불입니다. 나무 아미타불을 예배하면 3세의 죄업이 이불에 타 없어지듯 사라지고 왕생극락하니 한 번 정도 참배하여 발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계 최대 삼존 아미타대불이 모셔진 천태사 잘 보셨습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